자, 미래엔최 3과 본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My Special Travel Journal. 그래서 나의 특별한 여행 일기 journal. 여기선 다이어리처럼 일기라고 했다는 거. 자, Hi, I am Lucy Hunter. 안녕, 나는 루시 헌터고, and I live in London. 그리고 나는 런던에 살아. 자기소개를 합니다. Last week, 지난주에 my family, 나의 가족은 went on a vacation, 휴가를 갔었어. For 3 days, 3일 동안. 그래서 last week라는 분명한 과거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 have gone 이렇게 현재 완료로 쓰지 않습니다. 반드시 과거로 3일 동안 휴가를 갔었어. 자, during our trip, 우리의 여행 동안, 여기도 for our trip이 아니라 during our trip, 우리의 여행 동안 I made simple drawings. 그죠? Made drawing이 그림 그리다인데 여기 a가 있는 건 단수니까 복수라서 a 빼지고 복수가 됐죠. 나는 간단한 그림들을 그렸어. In my journal, 나의 일기에. So that was a great way. 그것은 훌륭한 방법이야. 그럼 여기서 that라는 거는 뭐예요? 그렇죠. 이렇게 일기에 그림을 그리는 것은 훌륭한 방법인데 뭐 하는 to capture all the special moments. 모든 특별한 순간들을 포착하는 방법. 그래서 앞에 있는 요 명사를 꾸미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이 단원의 핵심 문법이니까 기억해둘 문장, 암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August 5th, 아, 8월 5일 첫 번째 일기네요. At last, 마침내, finally, 드디어, we set foot 하면 우리는 발을 내딛었어, 들여놨어. 어디에? Stonehenge라는 곳에. 근데 스톤헨지가 뭐냐면 동격의 칸마입니다. One of, one of니까 뒤에 places, 복수명사 나오죠. The most mysterious places, 가장 불가사의한 장소들 중에 한 곳인 on earth, 지구상에서. 지구상에서 가장 신비스러운 장소들 중에 한 곳인 스톤헨지에 발을 들였어. 자, after a 2-hour drive, 2-hour 뒤에 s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명사 수식할 때는 여기에 s를 붙이면 안 된다. 아, 2시간의 주행 후에, 운전 후에 from our home in London, 런던에 있는 우리 집으로부터 2시간을 운전한 후에 we finally got to Stonehenge. 우리는 마침내, 그죠? 스톤헨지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도착했다 그럴 때 got to 이렇게 쓰잖아요. 그지? got to가 과거니까 이걸 똑같이 하면은 came to 이렇게도 쓸 수 있고 만약에 요거로 쓰면은 절대로 to 쓰면 안 됩니다. 요 자체가 타동사라서 arrived 내부라는 장소가 아니니까 arrived at 이런 정도로 어디 어디에 도착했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됐어요?
자, 그래서 스톤헨지에 도착했다 마침내. 자, it was just amazing to see the ring of huge stones. 본문의 핵심 문법 가주어 진주어. 그래서 요건 그것은이라고 해석하지 않고 정말 놀라웠습니다. 뭐 한 것이 요게 이제 진짜 주어니까 해석을 해야죠. 반지 모양으로 된 엄청난 그러한 돌들을 보는 것이. 그죠? 여기는 거대한 돌들이 원형으로, 즉 반지니까 원형으로 둘러있는 것을 보는 것은, 그래서 이게 이제 형식상의 주어, 가주어고요. 이게 내용상의 주어, 진주어입니다. 기억을 꼭 해놔야 된단다. it가 가주어로 쓰였는지 비인칭 주어로 쓰였는지 그런 정체를 꼭 확인을 해야 돼요. 이 단어는 핵심 문법이니까. 그럼 잠깐 차를 빼야 해서 다시. 자, 그래서 how did those huge stones, 어떻게 그렇게 커다란 돌들이 get, 도착했을까? There, 그곳에. 아까는 get to를 했던 거는 뒤에 명사가 오니까 get, got to가 된 거고 여기는 이게 부사니까 그곳에가 그냥 온 거지. 그지? Thousands of years ago. 여기에 s가 붙어야 되고 요 앞에 숫자가 오면 s가 안 붙지만 딱히 숫자 없을 때 thousands of, hundreds of, millions of 꼭 s가 붙는다. 이렇게 수천 년 전에 어떻게 그렇게 거대한 돌덩어리들이 그곳에 도달했을까? What are they for? 그것들은 도대체 무엇을 위한 것들이었을까? 그랬더니 I guess that 생략된 목적어절 접속사 that고 내가 짐작하기에는 스톤헨지가 will remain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해. A mystery 어떤 수수께끼 불가사의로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자, 이번엔 루시의 drawing tips 그림 조언들. 여기서 이제 팁이라는 것은 이제 여기서는 뭐 조언으로 쓰였지. 요거는 팁 복수로 쓸 수 있다는 얘기잖아. tips는 조언이고 suggestion 한글로 나왔네. suggestion도 역시 조언으로 쓸 수 있고 그런데 이제 advice는 복수가 될 수 없어. 그러면 이거는 some advice 이런 식으로 이제 조언, 충고, 제언, 그지? 뭔가 좀 팁을 줄게, 조언을 좀 줄게 이런 의미로 쓰인 거란다. 됐니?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루시의 그림 그리기 조언들. 자, don't try. 그냥 try 하면 뭐뭐 해봐 그런데 don't가 붙어서 부정명령문. Don't try to make a perfect drawing. 완벽한 그림을 그리려고 노력하지 마. Try to 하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잖아. 그래서 완벽한 그림을 그리려고 노력하지 말고 a few colors 몇 가지 색깔이면 will be enough. 충분할 거야. 색깔도 너무 많이 쓰지 마. 쓰지 않아도 돼. 이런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날, August 6, 8월 6일 날. 자, in the morning, 아침에 we walked around the Cotswolds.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Cotswold 주변을 걸어 다녔어. It started to rain. 그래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 Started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해도 되고 동명사를 취해도 되니까 started raining 해도 맞는 거죠. 그리고 이 단원이 가주어 진주어 배우는 단원이라 이때 it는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 그지? 그래서 in the afternoon, 오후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 So 그래서 we decided, 우리는 결심했지. To stay indoors, 실내에 머물러 있기로. At our B&B, 우리의 B&B에. 자, 그러면 여기는 so가 앞뒤에 인과관계니까 만약에 so를 없애버리면 이 앞에 because 붙이면 되겠지. Because it started to rain in the afternoon 하고 so 없애고 we decided. 역시 앞에가 원인, 뒤에가 결과니까 그렇게 해도 된다. 자, 그래서 a B&B는 뭐냐면 is a popular place. 아주 인기 있는 장소야. To stay in England. 영국에서 머물 수 있는. 그지? 그럼 앞에 있는 place를 꾸미니까 이 단원의 핵심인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인 거고요. It, 그곳은, 즉 B&B는 feels, 느껴져. More like a home. 좀 더 집처럼. Feel like니까 뭐뭐처럼 느끼다죠. Than a hotel. 호텔이라기보다는 좀 더 집처럼 느껴지는 곳이야. 자, the owner, 그 주인께서 invited us, 우리를 초대하셨어. For afternoon tea today. 오늘 그 오후에 다과회, 차와 함께 간단한 간식 먹는 그 다과회에 우리를 초대하셨어. The dining table, 식탁은 was full of, 무엇으로 가득했다 이런 표현이죠. Cookies, cake, bread and cheese. 아, 과자와 케이크와 빵과 치즈로 가득했어. 그래서 이렇게 뭐 was full of, 무엇으로 가득하다 이렇게도 쓰지만 또 어떻게도 was filled with 이렇게도 쓰죠. Was filled with, 무엇으로 가득 찼어. 물론 이제 뭐 was covered with 이런 식으로도 쓰고요. 그지? 무엇으로 뒤덮여 있었다. 그러니까 많았다는 걸 표기하기 위한 수단인 거죠. 자, while I was busy eating, be busy ing 그러면 뭐뭐 하느라 바쁘다. 보통 여기 in이 생략된 동명사 표현으로 보는데 현대 영어에서는 이걸 이제 뭐 분사 취급도 하고 그래서 어쨌든 be busy 뒤에는 ing. 내가 먹느라 바쁜 동안 Mom was admiring. 엄마는 감탄하고 계셨어. The beautiful cups and plates. 그 아름다운 컵들과 접시들을. 역시 또 so 앞뒤로 인과 나오네. I ate too much. 나는 너무나 많이 먹었어. So 그래서 I couldn't eat anything for dinner. 나는 저녁으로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었어. 이 문장 잠깐 보자. 그러면 일단은 두 가지 확인할 게 있는데 요거랑 똑같이 할 수 있는 것은 뭐라 그랬니? Because를 앞에 붙이고 내가 너무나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여기다 붙이면 so가 없어지면서 I couldn't eat anything for dinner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요 I couldn't eat anything for dinner는 그지? 요거는 또 어떻게도 바꿀 수 있냐면 I could eat nothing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겠지. Not any가 만나서 nothing이 되니까 요 nothing과 not anything 요것이 변환이 가능하다는 얘기지. 그래서 본문을 그대로 외워서 시험 보는 친구들을, 그지? 다 맞으면 좋은데 변별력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변형도 할 수 있으니까 같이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이번에 또 Lucy's drawing tips, 루시의 그림 그리기 조언들. It is okay. 역시 가주어 it, 괜찮아. To draw, 이게 이제 진짜 주어. Everyday object, every하고 day가 떨어지면 부사가 되니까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매일의 일상의 물건들을 그리는 것은 괜찮아. 뭐와 같은 like cups and plates in your journal. 아, 너의 일기에, 그지, 컵이나 접시와 같은 그런 일상의 물건들을 그리는 것은 괜찮아 하는 조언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August 7th, 마지막 날이죠. 8월 7일. Our last stop, 우리가 마지막으로 들른 곳은 was Oxford, 옥스포드였어. We first visited, 우리는 처음 방문했어. Christ Church College, 아, Christ Church 단과대학 college를 먼저 방문했는데 It has become, it는 바로 Christ Church College를 말하죠. Christ Church College는 has become, 현재 완료, 그지, 계속적인 용법이에요. 계속해서 되고 있어. A world famous place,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소가. 근데 to visit, 방문할 장소, 역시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죠. Since 하면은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가 아니라 뭐뭐 이후로 지금까지. It, 그곳이 appeared, 나왔던 이후로 in the Harry Potter movies, 해리포터 영화에 그 Christ Church College가 나왔던 이후로 지금까지 방문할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소가 되어 왔어. So in the movies, 영화 속에서는 해리와 and everyone else, 그 밖에 모든 사람이 eat dinner, 저녁을 먹어. At the hall of Christ Church, Christ Church의 그 홀에서. So we also saw, 우리는 또한 보았지, portraits of famous people, 유명한 사람들의 초상화를. Who, 근데 어떤 유명한 사람들이냐면 graduated from the college, 어디로부터 졸업하다 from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 대학을 졸업한 유명한 사람들의 그러한 초상화들을 또한 보았어. 자, when we were outside the building, 우리가 건물 밖에 있을 때 I walked to, 나는 어디로 걸어갔냐면 the famous olive tree, 그 유명한 올리브 나무로 걸어가서 and touched it, 그 올리브 나무를 만졌지.
자, because I touched this tree, 내가 이 나무를 만졌기 때문에 하고 나는 말했는데 I said, I will get into Oxford University. 나는 옥스퍼드 대학에 들어갈 거야. 그래서 get into 요거를 한 단어로 하면 enter. Enter는 타동사로 쓰이니까 여기에 절대 enter into 하지 않고 그냥 enter Oxford University 이렇게 된다는 거. Then 그러자 my brother said, 나의 오빠가 to me, 나에게 말했어. With a smile, 미소를 지으면서 I can't wait to see. 그러면 나는 보는 것을 기다릴 수가 없어 라는 직역인데 그거를 몹시 뭐뭐 하고 싶어 이렇게 하는 거야. I can't wait to see your portrait on the wall. 아, 나는 벽 위에 있는 너의 초상화. 아까 그 학교를 졸업한 유명인들이 초상화로 있다 그랬으니까 그런 표현을 한 거죠. 벽에 있는 너의 초상화를 몹시 보고 싶어. 그래서 이제 몹시 보고 싶다 하는 표현을 조금 비슷한 표현들을 좀 해볼게요. Can't wait to 부정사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고요. I can't wait to see. 그러면 요거 대신에 I am dying to see 이렇게 해서 보고 싶어 죽겠어. I am looking forward to. 근데 여기선 조심해야 되는 게 seeing이 돼요. 이 look forward to는 to가 전치사라서 이렇게 seeing이 된다는 것도 알아두고 그 다음에 dying처럼 I am longing to see 이렇게도 써요. 뭐 그 외에 다양한 표현들이 있는데 뭐 I am anxious to see 이렇게도 쓰고 I am 뭐 ardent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Ardent to see. 자, 그래서 뭐뭐 하고 싶어 죽겠다, 뭐뭐 하기를 기다릴 수 없을 정도로 몹시 뭐뭐 하고 싶다라는 표현들의 동의어 표현들입니다. 자, 그래서 나는 너와 너의 초상화가 저 벽에 있는 걸 보고 싶어 죽겠어. 자, Lucy's drawing tips. 마지막 이제 루시의 그림 조언들입니다. 명령법. Create. 만들어라. Your own avatar. 너 자신의 아바타를 만들어. Your drawing journal. 너의 일기장, 그림 일기장은 will become 될 거야. Much more interesting. 그래서 훨씬 더 흥미진진하게, 흥미롭게 될 거야. 그래서 비교급의 강조부사 far, still, much, even, a lot. 여기에 very를 쓰면 안 된다. 문제 여기 very 나오면 틀리다. 그 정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3과의 본문 다뤄봤고요. 3과 문법하고 이제 이 본문 했으니까 이걸 끝내가면서 문제 풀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고 익숙하게 하기 바랍니다. 아까 쓰여졌던 본문 가급적이면 외우는 게 좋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